defend guilty The deadly narcotic made of the terror of the jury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오늘은 칼퇴를 했어요. 지금 6시 37분. 너무 배고파서, 너무 배고픈데 뭘 해먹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월요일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에어프라이어에 옥수수, 엄청 큰 옥수수 반개 돌렸고, 감이랑 토마토 먹으려고요. 원래는 뭐잘 해먹는 편인데, 이런 날도 있는 거니까. 음. 嗯。 지금 퇴근하고 왔고, 엄마가 보내준 장조림을 활용해서, 이렇게, 계란, 장조림 덮밥, 금방 만들었어요. 먹어보고 싶었던 과자예요 되게 맛있다고 유튜버에서 봤거든요후식으로 먹을게요. 음. 이렇게 겹겹으로 돼 있고 바삭바삭하고 겉에는 설탕 okay. 설탕이 잔뜩 묻어있어요. 영등포로 외근 나왔거든요. 그래서 5월에 좀유아가 통밀빵이 되게 유명하다고 <laughs> 또 빵을 사러 왔어요. <laughs> 도 맛있겠다. 호두빵. 약간 건강한 호밀빵으로 유명해서 그런지 건강빵 종류가 되게 더 많이 보이네요. 봐요. 80% 호밀 무화가 이게 유명한 건가 봐요. 우선 이거를 사고 건자도 깜빠뉴 치아바타 100%도 있어요. 대박.

자극적이게 달고. 그럼 크림빵? 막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건강빵이에요. 완전 완전 건강. 나는 건강빵이다. 되게 딱딱해요. 근데 알죠? 약간 이런 통밀, 호밀빵 이런 게 되게 딱딱해요 근데 씹을수록 고소하다는 거 저 올리브영에서 이거 샀어요. 사무실에서 놓고 졸릴 때 먹으려고 한후 3시쯤 고비가 오거든요. 그때 시원하게 먹으려고 샀어요. 코가 빵 뚫리는 민트예요. 치약, 농축, 사탕을 먹는 듯한 느낌. 오늘 지금 저녁에 시골 내려가서 김장 하려고. <웃음> <웃음> 여기서 헹거서 저기서 또한번 헹구고 저기로 갔다가 이제 양념을 하는 거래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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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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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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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금안 돼. <laughs> 나무, 나 정신 무있무 나무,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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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무 나무, 나무, 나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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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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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다 불렀나? 콩고른다 그랬는데. 집에, 대에집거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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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에 집에, 해에 집에, 집에, 이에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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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